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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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인생 포기했어. 여러분 사랑해 사랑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하루빨리 상간녀가 사라졌으면. 걔는 사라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 걔는 나랑 사귀었나봐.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걔 똥꼬를 찢어놨고 내가 걔랑 이제 사귀다가 걔를 버렸고, 그래서 걔는 어떠한 상황에서 날 놔줄 생각이 없나봐. 그리고 나는 본처가 아니야. 내가 상간녀이거나 아니면 내가 걔랑 사귀었거나 둘 중에 하나야. 둘 중에 하나. 내가 걔를 사라지게 할 수도 없는 게 온갖 걸로 다 연락이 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연락을 해놓고 탈퇴하고 이거를 무한 반복을 하거든요. 아, 연락을 못 오게끔 할 수가 없어. 지도 차단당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연락을 해놓고 탈퇴를 한다니까? 요즘 뭐 칼부림이 난다고 난리 났던데 그런 데에서 걔가 나타날 생각이 없나? 와, 심지어 나를 다 알고 있던데 소름 끼치게. 제가 사실 한 2주 정도 만나던 남자가 있었잖아요. 그만 만나기로 했거든요. 이제 정리를 했어요. 나쁘게 끝난 건 아니고 좋게 좋게 끝났어요. 좋게 좋게. 그리고 뭐 이제 상대방 쪽이 문제라기보다는 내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 내가 문제여서 이제 정리를 하자고 했어요. 뭔가 좀 상대를 힘들게 하는 느낌도 들고, 그리고 뭔가 미안하기도 하고, 나를 만나지 않았으면 상간녀가 걔를 언급을 안 했을 텐데 나 때문에 또 상간녀가 걔까지도 언급하고 막 걔를 막 알아낸다고도 난리치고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그냥 제가 이제 정리를 했고, 꽃송을 받은 사람이랑 좋게 끝냈고, 내가 이제 그 사람을 만났던 이유가 나이가 많이 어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났던 거는 착해서 만났어요. 순수해서. 나 좋다고 하는 남자는 많았지. 근데 이제 좋다고 해놓고 이것저것 좀 재더라고요. 내가 한번 갔다 온 거는 뭐 그렇다 치지만 애가 있는 걸로 이제 뭐 거슬려 한다거나 어쨌든 나의 배경을 좀 신경을 쓰는 남자들이 있었거든요. 나만을 좀 좋아해줬으면 좋겠는데 나를 좋다면서 정작 이제 내 배경을 무시를 못 하겠나 봐. 그걸 좀 티를 냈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이랑은 시작도 안 했지. 근데 이 사람이랑은 시작할 수 있었던 이유가 내 배경을 다 알면서도 나를 좋아해줬거든요. 내 배경 자체를 신경 안 썼어요. 내가 한번 갔다 온 사람이든 애가 있든 뭐가 됐든 그냥 나란 사람 자체만으로 그냥 좋아해주고 다른 거 다 신경 안 썼어요. 그게 이제 너무 고마웠어. 내 입장에서는. 그게 너무 감동이었지. 그게 좀 마음을 좀 흔들어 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작할 수 있었던 거였고, 근데 이제 만나다 보니까 제가 좀 생각이 많아지면서 좀 정리를 하게 된 거고, 근데 그걸 또 귀신같이 상간녀가 또 아는 거예요. 헤어진 거를. 카톡이 온 거야. 카톡이. 이것도 카톡을 보내놓고 탈퇴를 했어. 일단 제일 처음에 온 거는 DM으로 왔고 그것도 탈퇴를 했어요. DM으로 온 연락은 언니가 만나는 남자 정보를 알아냈어요. 언니가 진짜 이용당한 건 사실이더라고요. 존나 불쌍한 손봄향. 걱정은 마세요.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건 아니거든요. 어차피 언니랑은 조만간 끝날 거니까 긴장하세요. 역시 가짜로 연기를 하면서 좋아하는 척 잘 속고 있죠? 꽃이다. 진짜 언니는 저를 자주 즐겁게 해줘서 행복해요. 자존심도 없는 속고 또 속는 손봄향. 비읍, 시읒, 이응, 니은, 디귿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여러분들은 해석할 수 있죠? 방송에서 똑똑한 척 아는 척 존나게 하던데 정작 현실에서는 이용만 당하고 버려진다는. 제가 방송 켜서 언니를 곧 유튜브에서 나락으로 보내줄게요. 오빠랑 같이 방송할 거라서 언니 제대로 똥줄 타겠어요. 이게 이제 DM으로 온 거고, 그리고 이제 카톡으로 온 거는 이것도 나 지금 해석을 못했어. 너무 길어가지고. 손봄향은 그냥 디귿 지읒 지읒 미음 이응 디귿 니은 이응 몰라 무슨 뜻인지. 북한에서 왔다고 저걸 해석 못하는 건 아니죠. 언니만 이 세상에서 없어진다면 모두 다 행복해지고 조용해질 거라니깐요. 그게 우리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걸 왜 모르세요? 참고로 전 상간녀가 아니에요. 오해할까봐 미리 알려드려요. 저는 회사 다니는 일반 여자예요. 애 딸린 유부남 같은 남자 관심 1도 없어요. 이미 잘 나가는 남자친구가 있거든요. 능력도 되고 잘생기고 차도 있어요. 외제차 리차지라고 아세요? 이것도 무슨 말인지 몰라. 언니는 무식해서 모르겠지만 언니가 살고 있는 집보다 비싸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언니가 없어져도 지민인가 설아인가 그 아이는 누구든 키우겠죠. 그리고 이거는 해석한다. 미은 치읓. 이건 미친이지요. 미은 치읓 손봄향 헤어졌대요. 언니 남자친구 카톡 사진 내렸던데요. 제 덕분이죠. 히히히히 졸라게 꽃이다. 진짜 재밌다. 겉봐요 언니. 제 말이 맞잖아요. 언니는 제가 언니 핸드폰 2개 다 알고 있는 거 몰랐죠? 언니만 모를 뿐 저는 다 알고 있어요. 언니의 모든 것을. 헤헤. 아무리 저를 찾아도 누군지는 언니가 모를걸요? 역시 손봄향은 또 질질 짜면서 버려져서 얼마나 웃길지 상상하니까 제가 막 너무 행복한걸요? 야, 근데 누구 봐도 상간녀가 아니에요? 손봄향 무식한 니은 이응 이응 매번 버려지는 여자래요. 언니 착각은 적당히 하세요. 부추만두 다들 속으로 싫어하는데 좋아하는 척 하는 건데 그것도 모르면서 지금 헤어진 남자친구 아니다 가짜 남자친구를 부추만두 먹이고 싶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소고기, 삼겹살, 피자, 족발 이런 거 좋아해요. 진짜 존나 무식해요 언니. 그래, 네가 족발이어서 참 좋겠다. 어쩜 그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족발같이 생겨가지고 말도 그렇게 족발같이 하는지 모르겠네. 많이 처먹어. 족발이 됐든 닭발이 됐든 뭐 이런 식으로 연락이 왔어요. 그 친추 목록에 뜨는 거를 내가 모르는 사람들 싹 다 차단시켰거든요. 내가 차단시켜도 상대는 나를 볼 수 있나 봐. 이제 하다 하다 나의 부추만두까지 건드리네. 아 근데 옛날부터 부추만두 건드리긴 했지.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부추만두가 먹구멍으로 쳐 넘어가세요? <laughs> 막 이러면서. 아 당연히 넘어가지. 네가 말하는 게 말 같아야 무슨 뭐 대꾸를 하나하나 다 하지. 네가 애초에 말 같은 말을 한 적이 없어. 원래 사람이 짐승과 말을 섞는 게 아니야. 내가 이렇게 말 섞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그거 프로필 가리기에서 프사도 못 보게 하세요. 아 그런 기능이 있어요? 몰랐어요. 요즘에는 그렇게도 가능하구나. 근데 얘가 착각을 정말 단단히 하는 게 너 때문에 헤어지고 너 때문에 뭐 싸우고 그런 일은 없었어. 아무리 과대망상이 있어도 그렇지, 아무리 조현병에 걸려도 그렇지, 지금 네가 생각하는 대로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믿고 싶겠지만 그게 아니야. 너랑 전혀 연관성이 없어. 시작한 것도 마찬가지고 끝난 것도 마찬가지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착각도 유분수가 있지. 심각하게 착각을 하고 있어. 병이지, 병. 내가 일부러 연하를 찾아서 만나는 게 아니야. 근데 만나다 보니까 다 연하예요. 연상이 아니고. 그냥 나랑 잘 맞으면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내가 좋고 그 사람이 날 좋아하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 그냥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았지. 그런 생각으로 만났고. 근데 반대로 범양님이 그 상대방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이가 있으면 어떠실 것 같아? 나도 부담으로 느낄 것 같아요. 내가 그래서 얘기하잖아요. 그거를 부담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한다고. 100번 1000번 이해한다고. 근데 그거를 전혀 신경 안 쓰고 다가와주는 애가 내 배경을 하나도 안 보는 애였어요. 그거를 잘 안 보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아무리 사귀는 거라고 해도. 그래서 나한테는 이제 그게 너무 고마웠지. 전혀 이걸 안 보고 안 따지는 게 쉬운 일이 아닐 텐데 그냥 오로지 나만을 바라봐주고 나만을 좋아해주는구나. 이런 생각에 너무 감동받았지. 그리고 뭔가 모르게 나랑 닮아 있었고 또 뭔가 모르게 <laughs> 끌리는 게 있었고 그랬던 것 같아요.